사 강 이 경기 전 티원과 지투의 티저 영상이 lol e스포츠 공식 유튜브에 공개되었습니다. 영상은 캡스와 얀코스, 페이커와 구마유시가 번갈아가며 서로 자극하는 흐름이었는데요. 페이커가 이천십구 년 당시 엠에스아이를 우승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졌다라고 말하자, 이어 캡스가 그에게서 트로피를 가져온 건 온 세상이 나에게로 온 것이라며 존경심과 자신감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. 물론 구마유시는 잠시 흔들렸지만 티원은 무너지지 않는다 라며 지투를 집으로 보내드리겠다고 강한 자신감을 표합니다. 이어 서로의 약점을 말하는 장면에선 얀코스는 티원은 읽기 쉬운 팀이라고 도발하며 한 번만 실수하면 우리가 모멘텀을 얻을 것이다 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. 실제로 이번 럼블 스테이지에서 티원의 바론 앞 실수를 바탕으로 지투가 게임을 가져가기도 했죠.
Being exhausted, throws down the ultimate after it wears.
반면 구마유시는 지투의 약점으로 약한 라인전을 꼽았습니다. 패배했던 럼블 스테이지 때도 티원 bottom이 초반에 kill을 낸 적도 있었고 이후 포탑도 빠르게 가져갔으니 구마유시가 자신감을 가질 만하다고 생각됩니다.
Forward, first blood within the first two minutes.
양측의 팽팽한 기세싸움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제 몇 시간 후면 그 결과가 나오게 될 텐데요. 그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페이커는 이렇게 말합니다.
제가 지나간 자리 뒤로 많은 꿈들이 깨졌습니다. 티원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팀이라는 걸 증명하겠습니다.